인생과 명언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조국 혁신당의 지속 가능성을 묻다 삼 년은 너무 길다 검찰 독재 정권 종식 전면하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이번에는 야당 정성호 조정식 국회의장 후보 사퇴 추미애 추대 수순 추미애 국회의장이 되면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인생과 명언 유튜브를 시청하시면서 함께 시청해주세요. 이십이 대 국회 전반기 국회의장 후보에 출마한 더불어민주당 조정식 의원이 십이일 후보직에서 사퇴하며 추미애 당선자를 지지했는데요. 조 의원은 이날 오후 추 당선자와 여의도의 한 식당에서 회동을 가진 뒤 후보직 사퇴를 선언했는데요. 조 의원은 이십이 대 국회가 총선 민의를 받드는 개혁국회가 돼야 한다는 부분에 깊이 공감했다며 민주당이 대동단결의 총선 민심을 실현하는 개혁국회를 만들기 위해 제가 마중물이 되고자 한다고 말했습니다. 추 당선자는 최다선인 육선인 우리 두 사람이 국회 관례를 존중하고 국회 선도의 모범을 보이자 합의의 뜻을 보였다고 말했고, 이십이 대 국회에서 나란히 육선이 된 두 사람은 모두 친명계로 그간 선명성 경쟁을 벌여왔습니다. 앞서 또 다른 후보인 오선 정성호 의원도 이날 후보직을 사퇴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로써 국회의장 경선은 육선의 추 당선자와 오선이 되는 우원식 의원의 양자 대결이 예상되는데 최다선 최연장자가 맡는 관행을 감안해 추 당선자가 사실상 추대 수순을 밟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 대표와 가까운 인사는 모두 자질과 능력이 넘치는 훌륭한 중진 의원들인데 의장 경선이 과열되는 데 대한 당내 부담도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조정식 의원과 정성호 의원의 국회의장 후보 사퇴 및 추미애 후보에 대한 지지는 다음과 같은 몇 가지 정치적 맥락에서 이해될 수 있습니다. 추미애 후보가 육선의 경험을 가진 중진 의원이자 이재명 대표와 정치적으로 가까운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녀의 국회의장 선출은 민주당 내부의 단합을 강화하고 이재명 대표의 리더십을 더욱 공고히 할 수 있는 전략적 움직임으로 볼 수 있으며, 민주당 내에서 후보 간의 경쟁이 과열됨에 따라 당의 이미지 손상과 분열을 우려한 상황에서 후보들의 자진 사퇴는 경쟁을 줄이고 단일 후보로서의 추미애를 내세워 의장 선거를 안정적으로 관리하려는 의도가 있을 수 있습니다. 조정식 의원의 발언에서도 드러나듯 민주당은 이십이 대 국회를 개혁국회로 만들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국회의장으로서 추미애 후보가 추진할 수 있는 정책적 방향성과 의제 설정에서 큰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되며 추미애 후보가 국회의장이 될 경우 현 대통령 윤석열과의 관계 설정은 중요한 문제가 됩니다.
국회의장은 법안 통과와 정책 협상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추미애의 지휘하에 야당이 어떻게 여당 및 대통령과 협력하거나 대립할지는 향후 정치적 균형과 협상력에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은 대한민국의 정치적 지형을 재편할 수 있는 중대한 전환점이 될 수 있으며 민주당 내의 결속력 강화와 더불어 정책 추진력을 높이는 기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는 민주당이 야당으로서 정부와의 협력과 대립구도를 적절히 관리하면서 국회에서의 영향력을 유지하거나 확대하기 위한 전략적 선택으로 보입니다. 계속해서 추미애 후보의 국회의장으로의 사실상 추대가 민주당과 한국 정치에 미칠 영향은 다음과 같이 세부적으로 분석할 수 있습니다. 추미애 후보의 국회의장 취임이 예상됨에 따라 그녀의 정치적 경험과 리더십을 바탕으로 한국의 입법 과정에서 더욱 적극적이고 효과적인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정부의 입법 아젠다에 대한 야당의 반응과 협상 과정에서 의장으로서 그녀의 역할은 중요합니다. 추미애의 국회의장 임기 동안 여당과의 협치는 주요 도전과제 중 하나가 될 것입니다. 야당 출신 국회의장의 경우 여당과의 협력이 필수적이지만 동시에 야당의 입장을 견제하면서 균형을 이루어야 합니다. 이는 특히 예산안 심의, 주요 법안 통과 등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추미애 후보의 국회의장 선출은 그녀의 정치적 리더십을 시험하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그녀가 어떻게 다양한 정치적 이해관계와 압력을 관리하며 의회를 이끌어 나가는지가 주목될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그녀의 결정과 리더십 스타일이 민주당 내외부의 지지를 어떻게 모으고 유지할 수 있을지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추미애의 국회의장으로서의 역할은 국내 정치뿐만 아니라 국제적으로도 중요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국회의장으로서 그녀의 대외 활동과 외교적 노력이 한국의 국제적 이미지 및 외교 정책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관심사입니다. 이 모든 요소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추미애 후보의 국회의장 임기 동안 한국 정치의 새로운 방향성과 균형을 설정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그녀가 어떻게 다양한 정치적, 사회적, 경제적 이슈를 처리하며 민주당과 한국 정치의 미래를 어떻게 형성할지 지켜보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그리고 정치인들이 선거에서 당선되기 위해서는 생활정치 유튜브를 효과적으로 제작하여 지역 주민들에게 홍보함으로써 선거에 당선되기 위한 발판을 마련할 수 있겠지요. 아무리 지역 주민과 소통하고 지역의 어려움을 해소하는 데 앞장서며 투명한 활동 보고를 통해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했다 하더라도 지역사회에 효과적으로 알리지 못하면 정치인으로서의 발전을 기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중도표의 팔십 퍼센트가 유튜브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정치인이 일 인 미디어인 유튜브를 활용하지 않는다면 정치를 포기한 것이나 다름없다는 말이 수도권을 중심으로 전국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활용하여 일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확보하고 있으면 선거에서는 오십 퍼센트를 먹고 들어간다는 것이 시대적 현실입니다. 지역사회에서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을 원하시는 정치인이나 후보자님들이 있다면 공일공 이이사이 칠구공구 카톡으로 연락을 주시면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 지원센터에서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